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 부천에서 1년 가까이 방치된 여중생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전해드리기 참 안타깝고 화가 나기도 하는데요. 목사인 아버지가 5시간 넘게 폭행해 숨지게 하고 시신을 방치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먼저 소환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중생 이모양의 시신은 오늘 오전 9시쯤 경기도 부천에 있는 집에서 발견됐습니다. 발견 당시 숨진 지 11개월이 지나서 미라에 가까운 상태였습니다. 주변에는 냄새를 없애기 위한 방향제와 향초가 있었고 습기 제거제도 놓여 있었습니다. 시신이 발견된 현장입니다. 숨진 여중생은 이 집 작은 방에서 이불을 덮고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 양을 숨지게 하고 시신을 방치한 사람은 다름 아닌 아버지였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이 양의 아버지는 지난해 3월 17일 아침 가출했던 이유 등을 추궁하면서 재혼한 아내와 함께 5시간 동안 빗자루와 빨래 건조대 등으로 딸을 폭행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 뒤 잠을 자다가 저녁 7시쯤 일어났더니 딸이 숨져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이불을 덮어둔 채 지금까지 약 10여 개월간 사체를 방치하였다고 진술하고 있고 구체적 방치 이유에 대해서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 47살 이모 씨는 독일 유학까지 한 현직 목사이자 모 신학대학교 겸임교수입니다. 이 씨는 전처가 지난 2007년 병으로 숨진 뒤 지금의 부인과 재혼했는데 자녀 3명 모두 계모와 사이가 좋지 않아서 따로 살고 있었습니다. 숨진 이 양은 계모의 여동생인 이모 집에 머물렀는데 이모에게도 폭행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폭행 치사 등의 혐의로 이 양의 부모와 이모를 긴급 체포하고 정확한 사망 시기를 확인하기 위해 시신부검을 의뢰할 예정입니다. SBS 소환욱입니다.